반갑습니다. 공간의 가치를 만드는 파피오 스튜디오입니다. 자, 일상적이고 평범한 공간을 좀 더 특별한 공간으로 만들기 위한 방법이 어떤 게 있을까요? 여러 방법이 있겠지만 시멘트의 독특한 미학과 또 여러 소재의 믹스 매치에 대한 생각은 어떠세요? 자, 이렇게 콘크리트 벽은 소박하지만 감각적인 분위기를 만들고 질감 자체의 무게감으로 공간을 압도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간단하지만 특별하고 또 편안하면서 스타일리시한 노출 콘크리트 인테리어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노출 콘크리트는 이질적이지 않고 유행에 민감하지 않기 때문에 카페, 식당 등의 상업시설, 공원, 갤러리 등에서 마감재로 많이 사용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노출 콘크리트는 모두 비슷한 것 같지만 표면의 질감이 매우 다양하기 때문에 거칠고 빈티지한 느낌부터 부드럽고 고급스러운 분위기까지 연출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시공 방법에 따라서 분류도 하지만 공간 인테리어를 할 때는 컨셉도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마감 특성에 따른 종류를 우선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노출 콘크리트 중 표면이 가장 부드러운 매끄러운 콘크리트는 의자, 벤치, 데스크 등 모던한 디자인에 자주 쓰입니다. 빈티지 콘크리트는 풍화된 것 같은 표현을 하는 것으로 실내 인테리어에 자주 쓰입니다. 매끄러운 콘크리트와 흡사하지만 채도가 좀 더 낮고 비정형적인 색상 패턴이 많다는 것이 특징이고요. 빈티지 콘크리트를 일부러 만드는 경우도 있지만 기축 건물에서 그대로 콘크리트를 노출해서 사용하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카페나 상업시설에서 레트로한 느낌의 인테리어 마감으로 자주 사용되고 있습니다. 로우 콘크리트는 가공하지 않은 콘크리트 원자재 그대로의 모습을 보여주는 마감재입니다. 거푸집 모양, 기포 구멍을 그대로 노출시켜서 건물 외관 인테리어나 조경에 주로 쓰입니다. 강한 무게감, 시크함 등의 콘크리트가 갖는 질감을 그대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송판 노출 콘크리트는 나무 느낌이 나는 콘크리트 마감으로 콘크리트에 송판 나무 무늬를 찍어서 긴 막대 형태로 입체감을 표현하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조명을 비추게 되면 앞뒤로 튀어나온 송판 형태가 더욱더 입체감을 주기 때문에 콘크리트를 하나의 디자인 요소로 사용하기에 좋습니다. 마이크로 시멘트는 실내 인테리어에서 주로 쓰이는데 바닥, 벽 할 것 없이 상업시설에서 가장 보편적으로 쓰이는 소재입니다. 시멘트 가루를 얇게 도포해서 사용하기 때문에 바닥, 소품, 곡선, 벽, 기존 콘크리트 시공에 제약을 받는 환경에도 쉽게 사용 가능하기 때문에 활용도가 매우 높습니다. 이제 노출 콘크리트 인테리어 사례를 볼까요? 거실의 노출 콘크리트 벽은 모던하면서 세련된 공간의 느낌을 줍니다. 전체 벽면을 콘크리트로 하는 것보다 일부 거실 벽면을 포인트로 하는 것도 좋습니다.
콘크리트로 주방 타일을 교체하는 것도 좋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주방을 밝은 톤으로 꾸밀지 어두운 톤으로 꾸밀지 고민될 때 콘크리트로 벽을 시공하면 완벽한 균형감을 주는 주방을 만날 수 있습니다. 콘크리트로 된 욕실 디자인은 미니멀한 인테리어의 정석이고 청소와 관리가 매우 쉽습니다. 투명 파티션은 콘크리트 벽의 무거운 느낌을 보완하고 원목 포인트 색감은 콘크리트가 주는 차가운 느낌을 보완해서 따뜻한 공간으로 만들어줍니다. 노출 콘크리트 인테리어를 적용한 상업시설 사례입니다. 모던하면서 미니멀하고 industrial 인테리어를 접목한 멋진 공간들입니다. 노출 콘크리트 인테리어는 큰 공사가 아니더라도 시멘트 느낌의 벽지, 필름, 데코타일, 화분, 또 혹은 소품 등을 이용해서 공간의 느낌을 충분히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모던하면서 빈티지스러운 그리고 세련미와 도시미가 공존하는 노출 콘크리트 인테리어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러니까 예전에 건축의 소재였던 콘크리트를 실내 인테리어에 사용하는 것에 대해서 좀 소극적이었다면 요즘은 이제 상업시설, 카페, 오피스, 다른 식당 굉장히 많은 곳에 인테리어 소재로 사용되고 있죠. 물론 주거 공간에는 아직 많이 사용하시진 않지만 앞으로는 좀 더 확대되지 않을까 싶거든요. 자, 여러분들도 큰 공사가 아니고 이 시멘트 느낌의 소품들도 굉장히 많아요. 이런 작은 소품들로 공간의 변화를 한번 가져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도록 하고요. 인테리어에 대해서 궁금한 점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을 만드는 파피오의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